자, 오늘 낚시를 나왔는데 어제까지 비가 왔어요. 그래서 물이 좀 탁한 물이 유입이 되면서 원래는 커버가 가득 차 있던 곳을 이 유입된 물이 살짝 밀면서 오픈 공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배스들이 얼마나 활성을 보이는지, 또 약간 탁한 물이 들어온 물이 있기 때문에 베이트 피시가 들어와서 이 상류 쪽에 충분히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과거 경험이라든지 지금 보이는 이 느낌으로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spinnerbait로 수중에서 조금 bait fish처럼 유영하는 형태로 한번 접근 한번 해볼게요. Bait fish가 쾅 때리네. Bait fish하고 교통사고 났었네. <laughs> 오케이! 아우! 오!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
오케이, nice. 와, 와, 우샤, 와, 사이즈 좋다. 오자다. 우후, 오, 자, 아, 바로 오자네, 오자, 오자. 와, 첫 고기가 한 대여섯 번 캐스팅했나요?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이야, 우와, 아, nice. <laughs> 아, 시작한 지 몇 분 안 됐네요. 한 2, 3분 지났나요? 와, 5자입니다, 5자. 와, 첫 고기가 이렇게 5자 나와주니까 기분 좋네요. 와, 8분의 3온스 double willow 타입의 spinnerbait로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bait fish가 생물을 타고 들어왔겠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유영하는 형태로 하는 게 맞겠다. 그리고 약간의 속도감을 줘야 하니까 tandem이나 PMS 같은 좀 넓은 blade가 섞인 것보다는 좁은 blade 두 개로 자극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바로 5자 배스가 반겨줍니다. 와, nice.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자, 주둥이를 꽉 닫고 0점을 맞추고, 아, 50.5. 야, 51cm가 조금 안 되네요. 50.5. 와, 50.5. Nice. 블라스트 8분의 3온스 double willow. 사용하는 낚싯대는 이글스틱 HL이고, 그리고 라인은 6파운드, 아니 16파운드 카본 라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G7의 토너먼트 진 카본 라인을 사용하고 있고, 릴은 6점대 6.3대 1의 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릴링하면서 충분히 자극을 해서 낚아냈습니다. 휴!
<laughs> 블라버즈 이번에도 사이즈가 길이가 좀 나오네요. 아, nice. 와, nice. 이거는 건너편에서 본 녀석 같은데? 건너편에서 이 라인에서 feeding하는 녀석이 하나 있었는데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결국 낚아내네요. 자, 야, 저기 새물 들어온다. 저기, 저기. 오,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 오, 오, 와, 이야, 오, 우와, 우샤. 와, 야, 새물이 딱 들어오는 걸 보고 저기 새물 들어온다 있겠다 싶어가지고, 와, 딱 그곳을 노렸는데 나와줍니다. 와, chatterbait를 완전 삼켰어요. 블라챠터 8분의 3온스. 아, 확실히 새물이 들어오는 곳, 그 주변에 bait fish가 있어요. 좀 전에 물이 이쪽 방향에서 들어오는 그걸 봤는데, 현재 수로물은 탁하고 들어오는 물은 맑으니까 그 들어오는 초입만 살짝 맑은 물이 있는데 거기에 bait fish가 많이 모여있는 거 봤어요. 그래서 반대편이라면 캐스팅을 딱 마주보고 하기 좋겠다 싶었는데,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맞은편에서 새물 나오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딱 던졌는데 바로 나와줍니다. 나이스. 야, 자, 8분의 3온스 블라챠터. 이 spinnerbait를 조금 쓰다가 chatterbait로 바꿨어요. 그 이유는 흐름이 꽤 있는 것 같은데 이 제가 던지는 방향과 물의 흐름과 이 약간 엇갈리기 때문에 블레이드는 흐름대로, 헤드는 제가 당기는 대로 약간의 이렇게 엇박이 나는 형태로 오기 때문에 그걸 좀 막아보자 해서 좀 더 액션을 살려보고자 해서 이 chatterbait로 운용을 하게 되면 헤드와 내가 당기는 것 사이에 블레이드가 있기 때문에 날리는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사용하고자 했는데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결과 좋습니다. 나이스. 쟤 배스가 아닌 것 같은데? 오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뭐야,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 우와, 가물치. 오, 이야. <laughs> 와, 가물치가. 아우, 예. 예. 오, 예, 어, 야, 아유. 아. <laughs> 와, 이 바위에다가 쓸어버렸어. 와, 가물치가 chatterbait를 먹었는데 먹고 갔네요. <laughs> 자, 오, 오, 배스인 줄 알았더니 가물치가 그걸 먹었네. 자, 아깝지만 그래도 녀석을 다 보고 했으니까 거기까지 만족하는 걸로. 오! 아, 저기 날려봐. 오우, 저 안쪽에서. 아, 저긴 buzzbait인가? 블라버즈로 한번 해볼까? 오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촬영 중이야.
호호, 약 올리네, 이 새끼들이. 저 안쪽에서 또 피딩하네. 오케이, nice! Nice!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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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번엔 배스다. <laughs> 쇼!
Hold on, girl, now wait just a minute.
후후. 자.
I've got something to say, you should hear it. Oh, I'm happy to make
<laughs> 아, 수면에 파장도 있고 feeding도 하고, 그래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생각해서 buzzbait로 던져서 장애물 위로 타고 넘고, 그리고 완전히 넘어와서 부드럽게 수면에서 파장을 만들면서 빵! 보는 맛이 최고입니다. 아, 오늘 이 블라 3종 갖고서 다 미션을 성공했네요. 다 블라버즈, 블라스트, 블라챠터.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buzzbait를 때린 녀석 2분의 1온스 블라버즈. Nice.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겨요.
and I ain't never stop.
저 안에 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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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리구나.
Oh, no, no, no. No, oh, oh, oh. And I ain't never gonna stop. Come on.
뭐야. 아씨, 오리잖아.
Listen to me.
자꾸 헷갈리네.
I've tried so many times to tell you this is as good as I can be. Why isn't it enough to be faithful and also be the hit?
오케이, nice. 오쇼, 나와. 그치. 아, 얘 사이즈가 작다. 자, 아, 큰 놈인 줄 알았는데 사이즈 작네. 그래도 buzzbait로 또 한 마리. <laughs> 귀요미.
Your anger is misplaced, and I'm gonna tell you. Don't hate me 'cause I get attention.